애터미 오롯이 담은 유기농 발효 노니. 인도네시아 산지에서도 청정지역으로 손꼽히는 자바섬. 이곳에 조성된 애터미 유기농 노니 농장. 각종 미네랄이 가득한 화산성 토양에서 자란 신선한 노니만을 선별하여 사용했습니다. 껍질부터 씨앗, 과육까지 100% 유기농 노니를 통째로. 애터미만의 7종 복합 유산균으로 총 1440시간 발효 숙성. 부드러운 맛과 풍부한 향을 위해 더해진 자연에서 얻은 원료. 영양 손실을 최소화한 100% 저온 착즙 방식. 무색소, 무방부제, 무합성 감미료, 무합성 향료. 맛은 물론 건강까지 물 한 방울 넣지 않고 100% 노니원액 그대로의 맛을 담았습니다. 자연의 생명력을 머금은 건강한 맛. 내 건강을 챙기는 방법. 자연 본연의 맛으로 하루를 채우다. 애터미 오롯이 담은 유기농 발효 노니.